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오늘 시장 아주 긍정적으로 전약 후 강행의 흐름을 보이면서 강세를 이뤘습니다. 그런데 시장은 지난 금요일과 좀 다른 맥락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다시 종목 테마별 장세 흐름이 펼쳐지면서 상승 종목 수가 월등히 많은 그런 시장이 되었네요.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그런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한 종목씩 관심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죠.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런데 아, 오늘 십일 퍼센트 넘게 상승 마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와서 여기에서 관심, 매수 이런 얘기 많이 들리죠. 예, 다 가능한 얘기입니다. 더 갈 여유 저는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 특징주로 두산중공업 많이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데 한미 해외 원전 협력 기대, 이거 지난주 월요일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관심주로는 그 전주부터 말씀을 드렸었죠. 두산중공업 십 거래일 연속 상승, 거기에다가 폐 배터리 재생, 바로 이러한 모멘텀이 있으면서 상승을 합니다. 그러면서 주가 흐름은 뭐 오늘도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어, 어지러울 정도죠. 예, 제가 바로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만 이천 원대죠. 벌써 이만 원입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오늘 거래량이 더 솟으면서 올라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갈 여유가 있느냐? 더 있어 보입니다. 저는요. 왜 그러냐면은요, 여전히 공매도는 계속 나오는데요. 연기금의 매수가 좀 들어오면서 공매도 물량을 여기서 소화를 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럴 경우 공매도 물량이 오히려 매수로 들어올 때까지 올라가거든요. 거래량 동향으로 보면 더 갈 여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반면 한전기술은 약간은 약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좀 차별화가 주가 조정으로 이어지는 양상이죠. 하지만 대장주가 있고 뒤따라오는 동생주들이 있죠. 쫄병주들. 그런 맥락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한전기술이라든가 한전 KPS 역시 같은 맥락으로 같은 맥락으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한전 케이피에스는 강보합이죠. 하나의 테마를 이루면서 중기적인 테마라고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 이 부분 참고해서 매매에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은요, 여행, 백화점, 카지노, 면세점, 영화 이 종목군들이 테마를 이루면서 올라갔습니다. 언택트 관련주죠.
미국에서도 관련주 흐름이 상당히 좋게 나왔는데요. 그 대표주로 먼저 화장품주 쪽으로 먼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에이블씨엔씨, 잇츠한불, 애경산업 이들 종목이 올라가면서 이 소비 관련 내수주 쪽으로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에이블씨엔씨가 가장 상승률은 좋습니다. 최근 상승률이. 더불어서 앞서 보셨었던 잇츠한불, 애경산업 이들 세 종목이 먼저 선두권을 형성하면서 상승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데요. 기관의 레포트도 나왔어요. 화장품 산업이 중국에서 로컬, 면세, inbound 이 순서로 지금 회복에 진입했다라는 부분. 그래서 업황 회복 기대감과 중국 시장 개선 이 기대감으로 상승했다라는 레포트가 좀 나오고 있네요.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 여전히 긍정적으로 봐도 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에이블씨엔씨 뉴스를 보면은요. 오늘 나온 뉴스죠. 오전에 사월 역, 소비 역대 최고 보복 소비 수혜 기대감의 상승. 그런데 마스크를 이제 벗기 시작한다면 립스틱을 바르기 시작하겠죠. 이러한 얘기가 지난주부터 증권가에 나돌았어요. 그러면 화장품 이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화장품주는 앞으로도 이제 서서히 더 기울여, 어, 관심을 기울여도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더불어서 여행 관련주에서 하나투어 먼저 잠시 보시겠습니다. 하나투어 같은 경우 대장주죠. 예, 아주 연중 최고가를 달리고 있고요. 롯데관광개발 오늘 신고가 돌파를 하는 흐름입니다. 모두투어 같은 맥락이고요. 여기에서 하나투어 지난 주말 동안 뉴스가 나왔는데 여행업 회복기 최대 전망 수혜, 이거 이제 기관의 레포트, 좋아하는 레포트죠.
뭐 지난 흐름 안에서 놓고 보면은요, 긍정적인 이러한 언택트 관련주들, 내수 소비 관련주들, 거기에 더불어서 중국 소비와 연결되는 종목군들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점에서 놓고 보면은 여행 관련주 긍정적으로 봐도 되겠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오늘 백화점주에서 현대백화점, 롯데쇼핑, 그리고 신세계 백화점들이 올랐죠. 여기서 대장주는 신세계로 보시는 것이 맞겠고요. 왜 그러냐면요, 면세점과 같은 테마도 엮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호텔신라 같은 경우 예, 신고가 갱신하면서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오늘도 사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보면은요, 여행주와 더불어서 내수주, 백화점주 이렇게 연결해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내수주 중에서 영화 관련주들이 눈에 띄었어요. 영화 관련주들 씨제이 씨지브이 아직까지도 영화관 많이 안 가죠. 그런데 이만큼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바닥을 쳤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해외 대작이 개봉 중이, 어, 개봉 중에 있죠. 생각보다 오프라인으로 와서 보는 영화 인구, 예, 기대할 만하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씨제이 씨지브이가 칠 퍼센트 넘는 상승세를 보입니다. 이들 종목군들, 뭐 관련주로 해서는 제이콘텐트리 같은 맥락의 상승세, 스튜디오 드래곤 아직 미진하죠? 하지만 같은 맥락으로 올라가는 순서, 즉 대장주는 씨제이 씨지브이와 제이콘텐트리 이 두 종목이고 다른 종목군들은 따라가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테마로 이루었었던 종목은 탄소 배출권 관련주들이 장 초반에 강세를 보여줬었는데요. 대표주로 한솔홈데코, 장중에는 사 퍼센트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는데 윗꼬리를 좀 달았지만 여전히 긍정적입니다. 여기에는 이공오공 탄소중립위원회 출범 소식이 있었어요. 정부의 정책이죠. 대통령 직속으로 하나의 컨트롤 타워를 형성했다라는 그런 정부의 정책이 있다라는 점에서 여전히 이 탄소 배출권 관련주는 한솔홈데코가 있고요. 이건산업이 있고요. 그리고 케이씨코트렐, 이러한 종목군들이 있죠. 이들 종목군들도 긍정적으로 봐도 되겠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래도 상승폭이 가장 큰 테마는 파이브지 테마가 아닌가 싶어요. 파이브지 테마.
에이스테크를 기본적으로 보면은요, 십이 퍼센트 오늘 제일 상승폭이 컸었습니다. 나온 뉴스를 보면은요, 통신주 간이 통신장비주도 상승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요. 뭐 이거는 그냥 기자들이 쓴 얘기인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는요, 하나금융투자 기관에서 레포트가 나왔습니다. 파이브지 장비 상반기 실적이 별로 안 좋았었는데요. 일회용 비용, 바로 그것 때문이었다. 일회용 비용 이거 없었으면은 영업단에서는 원래 예상했던 수준이었기 때문에 최근에 하락은 낙폭 과대, 제자리를 찾을 것이다 라는 레포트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에이스테크 오늘 십일 퍼센트 넘게 상승했는데 어우, 일 년 오늘 들어서 계속 떨어졌어요. 예, 속이 좀 아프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바닥은 잡았다라는 게 중요해요. 여기에서 어느 정도 반등이 좀 더 나올 가능성, 그리고 케이엠더블유 같은 맥락이죠. 연초부터 계속 하락했어요. 지금 여기에서는 매도보다는 오히려 보유, 매수가 맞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오이솔루션까지 같은 맥락으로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는 지금 말씀드린 순서, 에이스테크, 그리고 오이솔루션, 케이엠더블유 이러한 순서로 대장주 역할을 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하락 종목군들이 있죠. 삼성 에스디아이가 오늘 갑자기 장중에 급락을 했었습니다. 장 초반에요. 갑자기 급락을 했는데 왜 그랬느냐? 아, 외국계들이 우리나라 이차전지 관련 기업들을 별로 안 좋아하네요. 레포트가 계속 목표가 하향 레포트가 나옵니다. 오늘은 모건스탠리에서 삼성 에스디아이 투자 의견 하향 소식이 나왔어요. 레포트가 나왔어요. 육십오만 원에 있던 주식에 목표가 오십오만 원이라는 레포트가 나왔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하락이 좀 나왔는데요. 모건스탠리, 삼성 에스디아이, 씨에이티엘 중국 기업이죠. 비중 줄여라. 이런 레포트. 육십만 원인데 오십오만 원 레포트를 내보냈단 말이죠. 오십오만 원. 그런데 중국의 씨에이티엘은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우리나라 이 투자 심리가 너무 변덕스러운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나, 나는데, 같은 맥락으로 보면 이차전지는 우리나라가 일 위잖아요. 거의 씨에이티엘 제외하면은요. 하지만 기술력은 일 위예요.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 바닥을 잡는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싶고요. 엘지화학도 외국계에서 또 지난주에 레포트가 또 목표가 하향이 나왔죠. 육십만 원대로. 배가 아파서 그럴 거예요.
즉 떨어뜨린 뒤에 지네들이 살려고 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에요. 같은 맥락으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가장 강하죠. 그래도 위치도 그렇고요. 예, 중심으로 본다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관심 중심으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오늘 발빠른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오늘 이번 주에 핫할 이슈 주제로 저녁 일곱 시부터 생방송 진행하죠. 많이들 오셔서 같이 얘기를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발빠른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